네, 이번에는 계산기. 예, 초급 강좌로는 좀 간단한 거 여러 개 만들어 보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계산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폴더를 calculator, 네, calculator 만들고 여기 바깥쪽으로 옮겨서 상위 폴더로 만들어 주시고요. 네, calculator 만들고 index.html, index.js 이렇게. 이게 그나마 저는 HTML이랑 JS를 하면서 좀 좋다고 생각하는 점은 이게 화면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자바나 다른 언어는 화면을 그려주려면 상당히 복잡하거든요. 프로그램 언어로 이제 또 그 순서도 짜서 화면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HTML, CSS, 자바스크립트처럼 역할이 각각 분리되어 있어서 HTML은 화면의 구조, CSS는 화면의 디자인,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는 화면의 동작, 이렇게 구별되어 있으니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동작에 집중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입력창 하나 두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배치를 이런 식으로. 이거는 근데 상당히 좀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모든 걸 다 다룰 수는 없고 이거 완성해서 제출하는 거를 오늘 숙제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간단히만 하는 거 보여드리고 clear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이렇게 잘라볼까요? 여기서 C가 보통 그 계산기에서 clear죠. input 창 여기 C 이렇게 5개 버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결과 보여주는 거. 화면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화면부터 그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스타일도 좀 넣어볼까요? 스타일. 그래서 버튼들은 다 width를 25, 50픽셀, 예. Height 50픽셀, input은 width를 몇으로 해야 되지? 마진을 5로 줄 거니까 아니다. 디자인도 한번 마진 10. 이런 디자인도 나중에 다 자바스크립트로 조작이 됩니다. Width를 25, 25, 75에다가 10, 10, 70, 95 픽셀, Height 50픽셀. 아, 경현님, 우진라면님 안녕하세요.
Calculate 하니까 칼국수 먹고 싶다는 제가 차마 못 웃어드릴 것 같아요. 예. 예, 표정 관리가 안 되려고 하는데, 예, <laughs> 그거는 차마, 예. 곱하기 div result id는 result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화면이 어떻게 나오나 보죠. 실행을 하면 왜 이렇게 조금 이상하게 나오지? Input display inline block 아니다, 95가 아니라 170, 170을 해야겠다. 어디갔지? 이렇게 CSS랑 HTML로 어느 정도 맞춰주시면 되고요. 180이어야 되나? 180. 이러면 어느 정도 맞네요. 180. 그 다음에 각각의 아이디를 좀 붙여줄게요. 얘는 clear, plus. 이게 프로그래밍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이거 divide. 반복과 이제 중복, 반복과 중복 두 개가 있거든요. 반복을 잘 처리해줘야 되고 중복되는 걸 잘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요소들이 나올 때 조금 언급을 해볼게요. 근데 일단 반복되는 거는 나중에 반복문, 숫자 야구부터는 반복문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반복되는 거는 그렇게 할 수가 있겠는데 중복을 제거하는 거는 진짜 상당히 많은 기법들을 필요로 해서 초급 강좌만으로는 다 안 될 수도 있어요. Calculator로 바꿔요. 네, 저희가 매번 이제 순서도 그리는 것도 중요한데, 예, 벌써 저희가 프로그램 두 개나 만들어 봤잖아요.
그 구구단이랑 word relay 끝말잇기랑 두 개 만들어 봤으면 이게 프로그램을 반복해서 만들다 보면 어느 정도는 아, 이거 순서도 안 그리고 바로 코드로 쓸 수 있겠다, 이런 게 나와요. 예. 그러면서 점점 순서도 그리는 비중이 줄어들고 코드로 바로 이렇게 써 나가는 비중이 커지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순서도를 적게 그리는 게 아니라 손으로 안 그릴 뿐 머릿속에 이미 그려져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이 제 강좌 처음 보셨을 때는 진짜 모든 걸 다 순서도로 이제 그려야겠지만 어느 정도 매 프로그램마다 반복되는 것 같은 거는 이제 순서도를 머릿속으로 그릴 수 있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제 버튼 같은 거 미리 가져와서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는 거예요. input이랑 넘버는 number input 이런 식으로 document query selector input. 이제 HTML 잠깐 치워놓고 이거 다 선택을 한 번씩 해보시면 되겠죠. Clear, 플러스, 마이너스, divide, multiply, calculate, 그 다음에 result 이렇게 하고 변수명은 항상 잘 지어주세요. 변수명 const 같은 거 변수명 잘 지어야 되는 이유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이게 나중 가면 변수명 잘못 지어 놓으면 이 변수가 뭘 저장했는지 까먹기 때문에, 난 안 까먹을 자신 있다 해도 솔직히 저도 막 그런 객기를 부렸던 적이 있거든요. 나는 머리 좋으니까 이렇게 변수명 안 까먹을 자신 있다. 그런데 이게 시간 앞에 장사가 없어요. 그때 한 달 정도는 다 기억해도 그 프로젝트 끝나고 이제 다른 프로젝트 했다가 다시 이 프로젝트로 돌아오니까 기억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Result input 이렇게 얘는 read only 해야겠다. Result input에는 read only. 어차피 결과 보여주는 거는 딱히 쓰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건 좀 미리 선택을 해놔도 될 것 같아요. 태그들은 굳이 얘를 순서도에 복잡하게 넣기에는 저희가 이미 좀 배웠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다 선택을 해놨고 이제 순서도를 한번 그려보면 보통 버튼 누를 때로 구분이 되는데 플러스 버튼이랑 는 버튼, 더하기 하는 경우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더하기 하는 경우 누를 때, 플러스를 눌렀을 때 일단 먼저 조건 하나에서 입력값이 있는가, 입력값이 있는가를 봐야겠죠. 먼저 5라는 걸 입력하고 플러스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걸 또 어떻게 처리할지도 애매한데 입력값이 없으면 그냥 무시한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알고리즘이라는 게 꼭 모든 경우에 다 이렇게 어떤 특정 동작을 취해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무시해도 되거든요. 입력값 없으면 무시. 입력값 있으면 뭐 어디다 저장을 해놔야겠는데요. 값을 저장. 임시값 저장. 이게 5하고 더하기를 눌렀으면 그 미리 입력했던 5를 어딘가에 저장을 해놔야겠죠. 얘를 이런 거 보통 temp라고 많이 하니까 temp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놓을게요. Temp. Temporary 해서 임시 이런 거 이런 뜻이에요. Temp라는 변수에다 저장. 는을 누를 때 이 경우는 생각보다 엄청 복잡하실 것 같네요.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입력값을 저장하면서 기호도 저장해야 될 것 같아요. 그 플러스인지 이 마이너스인지 이 기호. 이거 오퍼레이터. 예, 연산자니까 오퍼레이터라고 저장을 할게요. 기호 입력값은 temp에다 저장하고 연산자는 오퍼레이터. 그 다음에 는을 눌렀을 때 연산자가 있는가를 봐야겠네. 는 누르기 전에 플러스 이런 거 해놨으면 그게 되겠죠. 예. 그 연산자 적용해서 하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연산자를 안 누르고 는을 눌렀다 하면 이것도 애매하네. 값이 있는지 없는지로 구분. 예, 계산기가 생각보다 복잡하네요. 저도 지금 처음 만들어 보면서 순서도 이렇게 짜보는 거거든요. 연산자가 존재하냐, 존재하지 않느냐. 여기서 이제 다시 연산자가 존재할 때는 두 번째 입력값. 연산자가 존재하지 않을 때도 입력값 존재 여부. 그래서 연산자가 존재하지 않는데 예, 플러스 이런 버튼 안 눌렀는데 여기 입력값이 있는 경우에는 걔를 그대로 보여줘야죠. 예. 그대로 보여주기. 그 다음에 얘도 없으면 그냥 무시하기. 이게 지금 제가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를 제 뇌 속에서 일어나는 거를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못 보잖아요. 그거를 지금 이렇게 그려서 하느라 조금 늦기는 하는데 여러분들도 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궁극적으로는. 연산자가 존재하고 입력값이 존재한다. 두 번째 입력값, 두 번째 입력값입니다. 5 누르고 그 다음에 플러스를 눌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입력값이 존재한다 치면, 아닌가? 이게 첫 번째 입력값이어야 되나? 아니죠. 네. 두 번째 입력값이죠. 두 번째 입력값. 그러면 5 플러스 6, 예, 5 플러스 6은 연산한다. 연산한다가 돼야 된다. 예. 연산한다. 그 다음에 결과 보여준다. 결과 보여준다. 그 다음에 입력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5 플러스 누르고 그 다음에 는을 누르면 어떻게 되죠? 5 플러스 누르고 는을 누르면, 5 빼기 누르고 는을 누르면, 일단 이상한 동작은 다 무시하기로 하죠. 예. 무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상한 동작인 경우에는. 그래서 이 정도로만 해서 구분을 해보죠. 여기 빼기든 나누기든 곱하기든은 여기랑 똑같아요. 예. 이게 중복이 발생하는 경우인데 지금 얘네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맞아요. 이거 하나는 해야겠다. C를 눌렀을 때 저는 이 동그라미, 이 마름모, 네모를 진짜 순서도 하듯이 하는 건 아니고 저만의 기준으로 하고 있거든요. 마름모는 그냥 딱 조건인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는 그거예요. 동그라미는 이제 행동이에요. 그 행동을 코드로 구현하면 되는 거고, 이거 네모는 뭐 특수한 경우, 뭐 그냥 처음 시작점이나 그 다음에 변수에 저장하는 경우는 이렇게 네모로 쓰고 있어요. 원래 순서도에는 뭐 더 많은 도형들이 있긴 한데 다른 애들 거의 필요 없더라고요. 그냥 이 정도 세 개의 도형이랑 이 선만 잘 연결해 주시면 돼서, 그래서 그냥 솔직히 그 사람이 할 때 일어나지 않을 만한 일들 있잖아요. 5 빼기 누르고 숫자 안 누르고 는 한 경우, 그런 거 뭐 계산기마다 처리가 다를 텐데 저희는 그냥 복잡해지니까 무시하기로 하죠.